휴일인 오늘 전국에 구름이 많이 껴 있습니다. 그래도 큰 비가 내리는 곳은 없고요. 오히려 선선해서 활동하기 좋습니다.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는 내일은 전국에 비 예보가 나와 있습니다. 새벽에 서울, 경기와 충남 지방을 시작으로 낮 동안에는 영동을 제외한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내리는 비의 양은 호남 서해안을 중심으로 최고 40mm, 그 밖에 전국 대부분 지방은 5에서 20mm가 되겠습니다. 이번 비는 길게 이어지지 않겠습니다. 내일 낮에 서울, 경기와 영서지방을 시작으로 저녁에는 대부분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제주도는 모레 아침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중북부 지방은 오늘과 비슷하겠고요. 그 밖의 지방은 오늘보다 1, 2도 정도 높겠습니다. 서울 19도, 춘천과 강릉 17도, 전주와 광주 19도로 예상됩니다. 낮 기온 오늘보다 2도에서 5도 정도 낮겠습니다. 서울 22도, 춘천도 22도, 전주와 광주 24도, 대구 24도로 예상됩니다. 내일 해상에도 비가 내리는 곳 많겠고요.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고 2.5m로 일겠습니다. 모레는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동해안 지방은 낮 동안 비가 오겠고요. 목요일에는 전국에 비 예보가 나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